내가 아픈 지가 벌써 30년이고 암 수술을 뭐 6번, 7번 하고 투석하고 이러지만요, 이런 하나님이 나한테 긍정적인 믿음을 안 줬으면요, 이미 오래전에 난 죽었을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집요하게 병이 나를 물고 있어도 내가 마귀한테 안 지거든요. 부정적인 생각을 나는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또 설교하고 또 설교하는 이유가, 이상하게 나는 하나님이 사명을 다 나한테 시킬 때까지 나는 안 죽고 이렇게 병이 있으면서도 계속 설교할 것이고 살아날 것이고, 그런 아주 즐거운, 병이 아프면 아플수록 더러운 귀신아 해볼 대로 다 해봐라. 나는 너한테 안 진다. 넌 나를 공격할 수 없다. 이런 믿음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믿음이 생기니까 이미 죽었을 만한데도 살아서 여러분하고 이렇게 웃으면서 설교하잖아요. 이게 문제는 그 생각이 왜 드냐 이거예요. 왜 드냐. 무슨 뭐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믿음이 특별히 많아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내게 주신 거예요. 네, 그런 마음을.